오늘의 영상입니다. 오늘은 제가 풍란 보급종 중에서도 동출도, 호동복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동출도에서 변화한 호동복륜입니다. 항호가 강합니다. 동출도 자세히 볼게요. 잎장 끝은 샤프한 느슨한 협이고요. 또 녹과 복륜의 경계가 선명하지 않는 그런 엽성입니다. 가을 성장기에는 또 빨간 홍해가 들어가는데요. 전체적으로 물감을 뿌려놓는 여성적인 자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동출도에서도 많은 명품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명품의 고도지설이 요 동출도에서 나왔습니다. 보시는 동출도는 한 포트 15,000원, 두 포트 30,000원입니다. 그리고 동출도에 선별한 이렇게 항호가 강한 황복륜입니다. 동출도는 백복륜, 호동복륜은 황복륜입니다. 호동복륜 한 포트 20,000원, 두 포트 40,000원, 세 포트 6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요 소출도인데요. 소출도에는 많은 명품들이 나왔었죠. 동출도나 호동복륜을 이렇게 보시다가 이렇게 보시면 소출도는 전체적인 남성적인 직도형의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참고로 요 소출도는 한 포트 30,000원, 두 포트 60,000원입니다. 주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게 문자나 댓글 주시고요. 5만원 이상부터 택배비 무료이니 참고로 하세요. 다가오는 추석 명절 모두들 풍성하고 행복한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끝.